배우 이미숙 오십구 씨가 최근 자신에게 고 장자연 씨 문건 연루 의혹이 제기된 데 대해 추가 조사에 응하겠다는 의사를 밝혔다. 이 씨는 이십이일 저녁 소속사 싸이더스 에이치큐, 에이치큐를 통해 이런 내용이 담긴 입장문을 냈다. 그는 입장문에서 장자연 배우의 죽음을 안타깝게 생각한다 며 죽음을 밝히는 과정에 필요한 부분이 있다면 기꺼이 추가 조사도 받을 의향이 있다 고 밝혔다. 다만 고인의 명예가 회복될 수 있고 모든 국민이 인정할 수 있는 수사가 이뤄져야 한다는 생각도 덧붙였다. 연루 의혹이 제기됐음에도 그동안 입장을 밝히지 않은 데 대해서는 어린 나이에 안타까운 죽음에 이른 신인 배우에 대한 말 한마디 한마디가 왜곡되고 편집돼 사실을 밝히는 것이 아닌 가십성 이슈로만 비칠까 조심스러웠다 고 해명하면서 장자연 씨의 죽음에 대한 오해와 의혹이 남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다 고 했다. 이 씨는 이천구 년 일어난 장씨 사망 사건이 자신의 전속계약 분쟁과 얽혀있다는 의혹을 받아왔다. 이와 관련해 연예 전문 매체인 디스패치는 이 씨가 이천구 년 일월 소속사를 옮기면서 장자연 씨도 속했던 기존 소속사의 기억 대표와 전속계약 분쟁을 빚었으며 새로 옮긴 소속사의 이응 대표를 통해 장 씨가 기억 대표로부터 입은 피해를 문서화하도록 하는 등의 대응에 나섰을 가능성을 비치는 보도를 최근 내보냈다. 장 씨는 이천구 년 삼월 재계 언론계 인사와 연예기획사 관계자한테서 성접대를 강요받았다는 문건을 남긴 뒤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.